안녕하세요. 오늘은 또 독서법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하려고 왔습니다. 잘 지내셨어요? 책은 잘 읽고 계신가요? <laughs> 저는 책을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책으로 세상을 알아가는 걸 좋아하거든요. 여러분은 어떠실지 모르겠는데 지금 제가 매일매일 책을 15분씩 읽고 있잖아요. 그래서 어떤 분은 궁금하실 거예요. 에, 저 책을 설마 다 읽고 있겠어? 저 책을 다 읽었다고? 말도 안 돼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사실은 제가 하루에 한 300페이지 정도를 읽는 것 같아요. 그래서 300페이지를 읽는데 책 하나를 다 읽는 게 아니고 어디서든 책을 읽을 수 있거든요. 잠자기 전에 10페이지 읽는 책도 있고 직장에 나가서 이제 쉬는 시간마다 읽는 책도 있고, 근데 그 읽는 책이 대부분 저는 뇌과학 책이나 과학류의 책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 종류의 책은 사실은 끊어 읽으면 이해가 안 되는 경우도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소설책 같은 경우에는 좀 얇은 경우에는 한꺼번에 다 읽긴 하지만 저는 그렇게 읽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는 편이에요. 그래서 제가 읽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지난번에 다 있었던 책들이거든요. 그래서 이 책 기억나시나요? 저는 이제 생물학적 마음은 두 번째 읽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 책은 아직 다 읽지 않았고, 기억의 뇌과학 다 읽었고요. 나는 내 인생이 참 좋다. 마지막 숲을 걷다는 지금 천천히, 아주 천천히 읽고 있어요. 하루에 한 페이지 정도. 우울할 때 뇌과학도 다시 읽고 있고요. 그래서 이제 두세 번 읽는 책도 되게 많아서, 그래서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읽은 것을 이렇게 표시해 놨는데, 우울할 때 뇌과학은 이 정도 남기고 다 읽었고, 이제 최고의 변화는 어떻게 만들어지는가는 여기까지 읽었고요. 그리고 다 읽은 책들 같은 경우에는 다시 이렇게 책을 접어놓거나 이런 식으로 읽습니다. 그러면 과연 이런 책으로 읽으면 어떻게 유지를 할 수 있느냐 라고 하시면 이런 거예요. 요번에 물리적인 힘을 읽었잖아요. 그러면 이렇게 적어 놓습니다. 읽은 날짜와 몇 페이지까지 읽었다를 적어 놓고 이제 끼워놔요. 그러니까 혹은 어떨 땐 여기에 키워드를 적어 놓기도 하고, 근데 이 책을 읽을 때는 아직 그렇게 키워드가 될 만한 것도 없고, 그 다음에 좀 봐야 될 것들은 이렇게 메모를 해놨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하진 않습니다. 그리고 이 책은 오늘 영상을 찍었거든요. 내일 업로드 할 것 같은데, 이 책은 이제 읽어서 오늘 처음 읽었으니까 65페이지까지 읽었다 이렇게 꽂아 놓고요. 그리고 아무것도 없던 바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돼서 이제 9월 18일 날 처음 읽었고 22일 날 요렇게 읽었죠. 그래서 이게 세 번에 9월 18일 날은 재밌어서 세 번에 나눠 읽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번에 읽을 때 항상 15분이나 15분 이하로만 읽습니다. 왜냐하면 15분 이상 읽어봤더니 집중이 그렇게 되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무슨 내용을 읽었지 하고 다 뒤적거려야 되고 하기 때문에 저는 한 번 읽어서 대부분 되게 기억을 하는 편으로 읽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두세 번 읽게 된다면 전체적으로 내용을 다시 정리하고 싶다 하는 마음에서 다시 읽을 때도 있지만 대부분 한 번 읽으면 어느 정도 정리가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책은 요즘 읽는 책인데 너무 재밌어가지고 천천히 읽고 있어요. 이 책은 어떻게 읽었냐면, 아차, 여기 없네. 아, 여기까지 읽었구나. 여기까지를 이거 한 4일에 걸쳐서 읽은 것 같아요. 4일에 걸쳐서 조금씩 조금씩. 여기는 이게 없네요. 어디 다른 걸 꽂아놨나 봐요. 그래서 요 마지막 페이지를 남기고 있고요. 그리고 경제학 책은 너무 어렵죠, 저한테. 근데 이 책은 지금 두 번 읽은 것 같은데요. 어저께도 읽었는데 어저께 표시를 안 했네요. 그래서 84페이지 읽었고 어제 좀 더 읽었던 것 같아요. 한 이 정도 읽었던 것 같은데 그건 적어 놓지 않았나요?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페이지 수랑 날짜를 적어 놓으면, 아, 이 책을 내가 얼만큼의 독파했구나, 혹은 이 책을 어떻게 샀구나 라고 알 수 있어서 좋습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병렬적인 어떤 독서를 하는 편이에요. 한 번에 책을 다 읽으면 이 책의 내용이 이해가 안 될 때가 있거든요. 그러다 보면 이 책의 내용이 이해 안 되는 걸 그냥 억지로 넘겨서 읽기보다 이해 안 되는 챕터에서 막히면 멈췄다가 그러면 다음 책을, 다른 책을 읽어요. 왜냐하면 지금 제가 이걸 이해를 못하는 뇌 상태이기 때문에 뇌 상태가 이제 좀 이해 못하는 거를 하루 이틀 지나면 되게 이해를 잘하거든요. 이게 학습 심리학 쪽 책을 읽을 때 배운 건데 오늘 막히는 블락되는 그 뇌의 어떤 기전이 있어요. 이해가 안 되는 기전. 그거를 오늘 내로 다 해결하려고 하면 절대 효율적으로 해결하지 못한대요. 그래서 제가 했던 방법은 넘기는 거예요. 그냥 오늘 안 합니다. 그리고 나서 이런 책을 읽다 보면 다시 이 책을 읽게 돼요. 왜냐하면 그날 기분에 따라서 이 책 오늘은 읽어보고 싶은데, 혹은 오늘 뭐 뉴스에 뭐 코인으로 부자 된 사람이 있다던데 그 사람이 정말 정말일까? 이런 궁금증이 생길 때가 있어요. 그럴 때 관련된 책을 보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그럴 때 되게 흡입력이 있고 관심 있게 읽을 수 있어요. 그리고 되게 기분이 좋아지거든요. 그래서 제가 요새 읽는 요즘 푹 빠진 책은 이 책과 이 책인데 이 책을 읽으면 되게 고요해져요. 왜냐하면 바닷속에 있는 내용을 하는 거라서 고요해지면서 그 다음에 이 책을 읽으면 제 행동의 결점 이런 것도 알 수 있고 이렇게 집중이 잘 됩니다. 그런 식으로 읽고요. 그래서 이렇게 병렬식으로 한번 읽어보시면 사실은 5분에서 15분 정도 알람 맞추시고 읽으시면 생각보다 진도가 꽤 잘 나가고요. 그 다음에 일주일 정도 지나면 한 네다섯 권은 다 읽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병렬로 읽을 때 좋은 점은 지루하지가 않아요. 그 다음에 책에서 나오는 내용을 쏙쏙쏙 알 수도 있고, 그래서 저는 이런 방법을 추천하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실지 모르겠네요. 그러면 다음에 또 다른 독서에 대해서 생각해 보고 오겠습니다.